유튜브에 올리는 거 잘 봐. <laughs> 안녕하세요. 제 친구 있어요. 잘 봐. 이거 빨리 깔아서 하든지 해, 무비즘. 아, 혼종을 칠십오 퍼센트나 할인한다고? 아니, 칠십오 퍼센트 무슨 뜻이야? 육십 들어가면은 많이 할인을 한다고? 음, 어, 잠깐만, 내가, 아, 혼종을 그냥 할인 안 하잖아, 이 새끼야. 아, 개, 이 녀석이. 또 네. 아, 맞다, 맞다, 맞다. 아, 이거 좀 극혐. 음, 이거 갑자기 버그가 생기는 건지 모르겠어요. 죄송합니다. 음, 많긴. 세그먼스 코스. 이거 절대로 누르면 안 돼, 이벤트. 어, 이거 당연히 해줄게요. 자, 이거 깨버리자. 일단 몸빵 들어가고 파키리노 들어가면 돼. 생각보다 어, 그래도 두 방 컷은 아니네. 역시 테리지노야, 테리지노. 네, 이거 마지막만 하면 육십공룡의 약자 들어갑니다. 생각보다 세 보이는데 전 일단 팔 스택 먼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어, 체력 너무 낮다. 어공 들어와봐. 어공 들어와봐. 에이구, 쫄았음. 삼공! 오, 안 죽어? 유알? 이거 팔공이나 칠공? 칠, 칠십? 야, 이건 아니지! 음, 파키리노를 제거하기만 하면 돼.
아, 잠깐만, 얘 미쳤나? 어, 이거 안전빵으로 하는 게 다행이라고 생각해. 그 티라노가 체력이 이 레벨이어서 그런지 만렙이면 생각보다 센 편이거든요. 아, 이거 공격이 안 들어왔네. 아이, 잠깐만, 이거 설마. 아, 이건 아니지! 아니, 이건 아니지! 아, 이건 아니지. 아, 진짜. 다시 해야 됐네. 이번 이겨야 돼. 이거 이겨야. 이, 이번 이 방으로 했네. 똑같이 팔 스택을 만들고 더 헷갈리게 만들어서 팔공으로 오게 만들어야겠다. 에? 이거. 아, 또 낚였어. 벨로키랍토르한테 또 낚였어. 이거 제발. 아, 진짜 아까는 똑같이 나왔는데 왜 이상하게 되냐고. 아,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어떻게 깨라고, 미친놈들아. 하, 좀, 그치. 아, 제대로 먹지. 안 되겠다. 트리케 진화를 못 가. 아니, 육십 공이 약점을 내가 지금 이 웬 고생을 해야 되냐. 아, 이공에 죽진 않을 거란 말이야. 그냥 빨리 제거하자. 제거해버려기. 설마 칠백 체력 이 정도에 죽겠냐. 아, 제발 공격 좀. 제발요. 이 정도. 뭐지? 너무 공격이 잘 들어왔어요. 어쨌든 아, 드디어 이겼다. 아, 너무 힘들었어. 티라노 죽이는 게 이렇게 힘들었나? 아, 육식 공룡 약자 이거 너무 어려워. 이거 제발. 너무 안 좋네요. 그냥 엄청이긴 아니지. 이렇게 힘든 고생을 했는데. 십사 분? 오, 유알트? 이거 뭐야, 자이로스피어 이거. 아, 잠깐만, 이게 안에. 응? 이, 아, 아까 왜 자이로스피어 보상으로 되어 있었죠? 이씨. 어이, 깜짝 놀랐는데. 버그가 이거, 이거, 이거 있었어, 이거. 자이로스피어, 승리. 다음은 수중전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힘들다. 과연! 와우, 이건 플리오밖에 바꿀 거 없다. <laughs> 뭐하냐.
여기 엄청.
와, 리조도스가 이렇게 약했나? 나도 얘는 잠금해제했지만. 오케이, 프로그나토돈 스택용. 와, 프로그나토돈. 사과 턱턱턱. 저픽 하나. 네, 일단 팔 스택은. 아, 프로그나토돈 둘 다 못생겼음. 물어뜯는 모션이 생각보다 멋있는 모션이라 해야 되나?
이거 물어뜯는 모습. 프라그나테도 사망. 메가리로 일단은 처리해주자. 삼공 아사. 플리오사우루스가 그렇게 팍! 삼백 체력으로 만들어버리고. 오, 한방 컷. 우와, 위험했어. 빨리 끝냅시다. 잠깐만, 안 죽는 거 아니야? 안 죽으면 망하는데. 죽겠지? 설마? 오케이! 이렇게 마구 돌아다니는데 얘는. <laughs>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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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씨. 그냥 빨리 패스해버리지 뭐. 어, 네네. 아, 할 놈이 없어요. 바키케팔로사. 네, 오늘은 이렇게 쥬라기월드 더 게임 해봤고요. 자, 테리지노도 조만간에 케라지노 만들고 싶네요. 네, 그럼 다음에 봅시다.